삼십 과. 거기에서 태권도를 배울 수 있어요?
여보세요? 거기 외국 인력 지원센터지요?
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태권도를 배우고 싶은데 거기에서 태권도 수업을 들을 수 있어요?
네. 일요일에 태권도 수업이 있어요.
태권도를 전혀 할 수 없는데 괜찮을까요?
그럼요. 일요일에 센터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don't wanna be six feet under. If you can't see me, I say where to go. Maybe where to go. Yeah, where do I have to be? I don't know that I someday.
저기요, 태권도 수업을 듣고 싶은데 태권도 수업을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저희 센터는 처음이세요?
네, 처음이에요.
그러면 먼저 이용자 카드를 만들어 드릴게요. 그 후에 상담을 받고 태권도 교육을 신청하시면 돼요. 외국인 등록증을 가지고 오셨어요?
네, 여기 있어요.
I'm going down. I don't wanna be the one who slow you down. They're going to tell.